웃음이 번지는 노랑. 주르륵 비가 쏟아지자 알록달록 우산들이 유치원 마당을 꽉 채웠어요. 친구들은 하나둘 엄마와 함께 집으로 돌아갔지요. 연우야, 엄마가 좀 늦으신데 들어와서 기다리렴. 쏴! 새까만 먹구름이 하늘을 뒤덮자 갑자기 사방이 깜깜해졌어요. 무서워, 엄마. 연우는 그만 울음을 터뜨렸어요. 어두컴컴한 구석에서 뭔가 불쑥 튀어나올 것만 같았거든요. 바보, 무서우면 불을 켜면 되잖아, 이렇게. 노란 장화를 신은 고양이가 으스대며 말했어요. 비가 오는 날은 정말 눈코 뜰 새 없다니까. 해님한테 놀러 가야지, 우는 아이 달래야지. 아, 바쁘다 바빠. 연우는 고양이가 가버릴까 봐 겁이 났어요. 해님한테 간다고? 하늘엔 온통 비구름뿐인걸. 그러니까 놀러 가지. 지금은 해님이 쉴 때야. 고양이가 우쭐댔지요. 나도 따라가면 안 돼? 깜깜한데 혼자 있기 싫어. 글쎄, 난 겁쟁이는 딱 질색이라. 아이고, 늦었다. 해님이 또 화내겠네. 고양이가 후다닥 달려나갔어요. 야옹아, 같이 가. 연우도 쪼르르 고양이를 뒤따라갔지요. 쿨렁! 문을 열자 물기둥이 쏟아져 내렸어요. 물은 유치원과 동네를 한 입에 꿀꺽 집어삼켰어요. 연우는 물속으로 꼬르르 가라앉았어요. 숨 막혀. 더 이상 못 참겠어. 연우는 두둥실 떠오르는 노랑 오리를 꽉 움켜쥐었어요. 그러자 오리가 쑥쑥 커져 코끼리만 해졌지요. 연우는 얼른 오리 등에 올라탔어요. 간신히 물 위로 올라온 연우는 와락 눈물이 쏟아졌어요. 드넓은 물 위에 연우와 오리랑 당그라니 떠 있었거든요. 야옹아, 어디 있니? 야옹아. 그때 먹구름 속에서 고양이가 폴짝 뛰어내려왔어요. 큰일 났네. 늘 다니던 길이 사라졌어. 잘난 척하던 고양이가 풀이 죽어 말했어요. 하는 수 없지. 번개를 타는 수밖에.
번쩍! 번개가 치자 고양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으악, 난 번개가 정말 무서워. 연우는 벌벌 떨고 있는 고양이를 토닥여 주었지요. 괜찮아. 내가 있잖아. 같이 가면 하나도 안 무서울 거야. 진짜? 내가 겁쟁이인데도 나랑 같이 갈 거야? 연우가 고개를 끄덕이자 고양이는 금세 눈물을 그쳤어요. 그런데 번개를 어떻게 잡아타지? 연우가 고개를 갸우뚱거렸어요. 번개 속으로 뛰어들면 돼. 해님이 재채기를 할 때마다 하늘이 찢어지면서 번개가 생기거든. 하지만 갑자기 고양이가 목을 움츠렸어요. 시간을 잘 맞춰야 해. 조금이라도 늦으면 하늘의 틈새에 끼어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야 하니까. 번쩍, 번쩍, 우르르 쾅쾅. 천둥 번개가 다시 치기 시작했어요. 쩍쩍, 짝짝. 하늘이 갈라졌다가 다시 붙었어요. 부들부들 달달달. 고양이와 연우는 두 손을 힘껏 맞잡았어요. 셋 하면 뛰는 거야. 하나, 둘, 셋. 환한 빛은 금세 사라지고 어둠 속에서 심술궂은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왜 이제 온 거야? 혼자서 얼마나 심심했다고. 미안. 늘 오던 길이 사라졌지 뭐야. 몰라. 이젠 너랑 안 놀아. 햇님의 목소리가 점점 멀어졌어요. 너무해. 야옹이가 일부러 늦은 게 아니란 말이야. 연우가 외쳤지만 햇님은 더욱더 꽁꽁 숨었어요. 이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되었어요. 연우야, 함께 노래 부르자. 노래를 부르면 무서움이 달아날 거야. 할 수 있지? 어둠 속에서 고양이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그런데 어찌나 엉터리로 부르던지 연우는 하하하 웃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그러자 그 웃음에서 노랑나비가 한 마리씩 생겨났어요. 노랑나비는 수천 수만 마리가 되어 연우를 부드럽게 감쌌지요.
노래는 계속됐어요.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떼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그러자 병아리들이 삐약삐약 줄을 지어 모여들었어요. 보송보송한 병아리들의 푹 파묻힌 연우는 간지러워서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지요. 까르르 웃음을 터뜨릴 때마다 연우는 하늘로 붕붕 떠올랐어요. 팝콘이 터지듯 개나리와 해바라기가 뿅뿅 솟아나자 어둠이 조금씩 걷혔어요. 연우와 고양이는 신이 나서 소리 높여 노래를 불렀지요. 해가 반짝 곱게 피어나면 너무나 기다렸나 봐. 폴짝폴짝 콩콩콩 흔들흔들 콩콩콩. 우와, 못 참겠다. 나도 끼워줘. 숨어있던 햇님이 둥실 떠올라 이글이글 지글지글 함께 노래를 불렀어요. 노랫가락은 황금 물결로 변해 사방에 넘실댔어요. 고양아, 지난번보다 노래 솜씨가 훨씬 좋아졌는걸. 햇님이 웃으며 말했어요. 연우가 도와줘서 그래. 고양이가 연우에게 눈웃음을 지었어요. 그때 멀리서 엄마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연우는 아쉬웠지만 모두와 작별 인사를 했지요. 준비됐니? 자, 간다. 에취! 연우는 햇님의 재채기를 타고 하늘을 붕 날았어요. 혼자 무서웠지? 미안, 엄마가. 괜찮아요. 이제 캄캄한데 혼자 있어도 무섭지 않아요. 엄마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연우는 울고 있는 아이에게 노랑 풍선을 쥐어주었어요. 그리고는 엄마 손을 잡고 신나게 걸어갔어요.